우, 잘 지내셨습니까? 근 한 달 동안 발에 깁스를 하고 있더니 발에서 이제 어, 싹이 날라고 해요. 참 힘드네. 사람이 늘상 똑같다는 것을 지쳐하면 안 돼요. 늘 똑같다는 그 시간은 정상이고 행복한 시간입니다. 비정상이고 이게 몸이 불편할 경우에는 어, 불행한 거죠. 항상 똑같이 그 일상이 변하지 않고 있는 건 아니죠. 또 다 아는 얘기인데도 불행은 마치 손님처럼 온다, 그런 말 있잖아요. 손님처럼 오고, 또 재밌는 것도 마찬가지로 행운도 손님처럼 찾아오고, 그게 아닌 것은 다 일상이죠. 변하지 않고 큰 변화 없이 이렇게 지내는 것, 그걸 행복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지금 어, 종중에 있는 모임에 힘들게 참석을 하고 왔는데, 아, 다들 <laughs> 욕심들이 많아가지고 어, 어제 얘기, 지난번에 얘기, 오늘 얘기 다 다르고, 그냥 앉아서 뭔가 불로소득? 그리고 또 기여 없이, 특별한 기여도 없이 그냥 어, 받을 것만 계산하고 있는 그런 세태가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. 어떤 금전적인 거하고 관련을 지으니까 막 그냥 정신이 없어 <laughs> 하는 거 보니까 사실 어이도 없고 우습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사실 제가 계획했던 어떤 명분과 흐름 같은 게 있었는데 그냥 뭐 다 깨지고요. 기분이 유쾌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글쎄요. 그 사람들도 욕심이 있으면 저도 욕심이 있는 거고, 제가 욕심을 부렸으면 많은 사람들도 같은 욕심 덩어리 안에 있었지 않나. 그냥, 음, 그냥 조용히 지내야 되는 건가 <laughs> 그런 생각하고 왔습니다. 어, 새 봄에 좀 뭔가 새롭게, 예, 시작을 할 뭐가 있었나 기대를 좀 했었는데 그런 것조차 또 쉽지가 않겠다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다 다르니까요. 지금 밖에 옆에 아파트 그 공원에 아이들이 어, 소리를 내고 있는데 가까이 있어 보니까 어, 대화가 아니고 그냥 욕이에요, 욕. 어, 반절은 욕. 그래서 참 안타깝다. 어쨌든 맨 안타까운 얘기만 할 게 아니고 뭐 좋은 얘기는 없고 <laughs> 최근에 제가 좀 조용히 있었던 건 몸 컨디션이 좀 안, 안 좋더라고요. 전체적으로다가 컨디션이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어, 특별히 할 얘기도 없었을 뿐더러 조용히 지냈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밖에 나가야 됐었고, 어, 또 결과도 좋으면 어, 좋은 낯빛으로 또 보고하듯이 얘기했을 텐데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. 올겨울은 발을 다쳤다는 이 핑계로 어, 그냥 동면하는 곰처럼 조용히 아, 이, 지내려고 했어요. 아마도 어, 이제 다다음 주 정도 되면 음, 이월이고요. 이월 달에는 어, 입춘이 초기에 들었어요. 초에. 그래서 어, 봄이 어, 이 자연의 시계가 또 봄으로 돌아갑니다. 그러니까 혹시라도 어, 힘들고 또 어, 외롭고 그런 시간이라면 또 그냥 어, 희망 고문이라 할지라도 기다려 봅시다. 좋은 시간들 있겠죠. 햇빛 따뜻한 날도 있겠고, 오늘은 어, 겨울이 거의 끝나가고 또 새 봄이 시작할 만큼 그런 따뜻한 날이에요. 아마 날이 좀 풀릴 것 같고, 음, 저도 다음 주면 이 깁스를 풀고 좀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아유, 저 꼬암 소리 듣기 싫어서 아, 그만 들어갑니다.